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가 있는데 이게 무려 천구백십 년에 나온 책이더라고요. 그렌빌 클라이저의 논쟁하고 이기는 법.
네, 맞습니다.
제목만 보면 약간 어그로성 자기계발서 같기도 하고 근데 백 년도 더 된 책이잖아요.
그렇죠.
솔직히 이게 요즘 세상에 통할까? 응? 그런 의문이 먼저 드는 게 사실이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과연 이 낡은 책 속에서 우리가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는 뭐랄까 시대를 초월하는 설득의 기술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논쟁하고 이기는 법이라는 제목이 현대적인 관점에선 약간 공격적으로 들릴 수 있긴 한데 이 책의 핵심은 사실 조금 다릅니다.
아, 다른가요?
저자는 논쟁을요, 그냥 말싸움에서 이기는 기술이 아니라고 말해요.
그럼 뭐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바를 다른 사람도 생각하도록 설득하는 기술, 이렇게 정의를 하거든요.
아,
이건 사실상 모든 커뮤니케이션의 궁극적인 목표 아닐까요? 어떻게 명확하게 생각하고 그걸 효과적으로 전달해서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것인가. 뭐 이런 탐구인 셈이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키보드 배틀에서 이기는 법? 이게 아니고 뭐 직장 동료나 친구, 가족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에 더 가깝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laughs> 그건 아니죠.
좋습니다. 그럼 그 설득의 첫걸음은 대체 뭔가요? 책에서 가장 먼저 강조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진실을 보는 겁니다.
진실이요?
네. 책이 존 러스킨이라는 사람의 말을 인용하면서 시작하는데요. 인간의 영혼이 이 세상에서 하는 가장 위대한 일은 무언가를 보고 본 것을 평이하게 말하는 것이다. 이게 이 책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철학이에요.
보고 본 것을 평이하게 말한다라.
맞습니다. 저자는 수많은 사람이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제대로 보는 사람은 드물다고 지적해요. 모든 효과적인 설득은 바로 이 명확하게 보는 것에서 출발한다는 거죠.
본다는 게 그냥 눈으로 본다는 뜻은 당연히 아닐 테고요. 여기서 말하는 본다는 건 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요즘처럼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는 오히려 뭔가를 제대로 보기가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한데요.
어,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여기서 본다는 건 사실과 내 의견을 철저하게 분리하고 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채 끈기 있게 증거를 수집하는 모든 과정을 의미해요.
아, 거의 과학자처럼요?
네, 맞아요. 아이작 뉴턴이 임종 직전에 남긴 말이 아주 인상적인데 자신을 거대한 진리의 바다가 펼쳐져 있는 동안 해변에서 예쁜 조약돌이나 조개 껍데기를 찾으면서 노는 소년일 뿐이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와,
인류 최고의 지성조차 진리 앞에서 이런 겸손하고 집요한 태도를 보였다는 거죠. 설득의 시작은 바로 이런 자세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진실을 향한 겸손하고 집요한 태도. 그걸 갖췄다고 치죠. 그렇게 힘들게 진실을 봤다면 다음 단계는 뭔가요?
명료하게 말해야 합니다.
명료함.
그렇죠. 진실을 봤어도 그걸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책에 아주 재미있는 예시가 하나 나와요.
어떤 건데요?
어떤 사람이 의사한테 환자 상태에 대해 묻는 대화인데요. 환자를 어떻게 찾았나요? 영어로 하면 How did you find the patient? 거든요.
네.
그랬더니 의사가 그의 집에 가서요 라고 답해요. 그리고 또 어떤 모양이었나요? What shape was he in? 이렇게 묻자 등을 대고 누워있는 사람 모양이었습니다 라고 대답하죠.
<laughs> 아, 완전 동문서답이네요. find를 상태를 알다가 아니라 찾아가다. 쉐입은 건강 상태가 아니라 말 그대로 모양으로 이해해서 생긴 코미디군요.
바로 그거죠. 이게 바로 명료하지 않은 단어 사용의 폐해를 딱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네요.
저자는 특히 어떤 some 이나 그러므로 therefore, 왜냐하면 because 같은 단어들을 부주의하게 사용하면 논리가 완전히 무너질 수 있다고 경고해요.
아, 그런 접속사들.
네, 생각의 명료함이 언어의 명료함으로 이어지고 이게 설득의 가장 기본적인 무기가 된다는 겁니다. 톰슨의 사고의 법칙을 인용하면서 언어의 네 가지 핵심 기능을 설명하는데 복잡한 걸 분석하고 기록하고 사고를 단축시키고 마지막으로 소통하는 기능. 이 모든 과정에서 명료함은 필수적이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진실을 보고 명확하게 표현해야 한다. 이건 이해했는데 사실 머릿속이 막 뒤죽박죽일 때가 많잖아요.
그럼요.
이 책에서 혹시 이 복잡한 생각들을 정리하는 뭐랄까 구체적인 도구 같은 것도 제시를 하나요?
아, 물론입니다. 백 년 전 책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체계적인 방법론을 제시해요.
오, 정말요?
대표적인 게 아리스토텔레스의 열 가지 범주인데 이걸 정신적 자료를 분류하는 비둘기집에 비유합니다.
비둘기집이요?
네, 어떤 문제든 실체, 양, 질, 관계, 행동, 감정, 장소, 시간, 자세, 소유 이 열 개의 칸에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와, 비둘기집이라니 비유가 재미있네요. 근데 이걸 다 외워서 쓰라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너무 복잡한데요?
맞습니다. 이걸 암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런 틀을 사용해서 복잡한 문제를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분석하는 그 훈련 자체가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아,
요즘 말로 하면 일종의 사고 프레임워크를 제시한 거죠. 책에서도 정보가 반드시 통찰력은 아니다 라고 말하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수많은 정보를 글로 모을 수는 있지만 그걸 어떻게 조직하고 적용할지 모르면 그냥 쓰레기 더미에 불과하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 방법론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정보를 모으는 걸 넘어서 그걸 분류하고 구조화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이런 뜻이네요. 혹시 또 다른 도구도 있나요?
정의를 내리는 다섯 가지 규칙도 제시합니다. 이건 정말 실용적이에요.
오.
예를 들어 정의에는 정의되는 대상의 이름이 포함되어서는 안 된다는 규칙이 있어요.
아, 정의란 정의로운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군요.
<laughs> 정확합니다. 또 다른 규칙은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부정적인 표현을 쓰지 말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빛을 어둠이 없는 상태라고 정의하기보다는 사물을 보이게 하는 에너지라고 정의하는 게 훨씬 명확하죠.
오, 이거 정말 유용한데요. 특히 회사에서 보고서를 쓰거나 새로운 프로젝트 목표를 정할 때 개념을 명확하게 정의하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때 이 교칙들을 떠올리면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논리의 형식인 삼 단 논법도 아주 재미있게 소개합니다. 이걸 뭐 일상 대화에서 쓰라는 게 아니고요. 내 생각이 논리적으로 타당한지 검증하는 도구로 활용하라는 건데요.
네네.
책에 실린 오류의 예시가 정말 걸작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마른 빵은 없는 것보다 낫다.
그렇죠.
지혜보다 나은 것은 없다.
그것도 맞는 말이고.
그러므로 마른 빵은 지혜보다 낫다.
<laughs> 와, 그럴듯하게 들리는데 완전히 궤변이네요. 논리를 잘못 사용하면 이렇게 터무니없는 결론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아주 유머러스하게 보여주네요. 이런 논리적 함정 외에도 책에서 지적하는 다른 흔한 실수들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책에서 논쟁할 때 흔히 저지르는 여러 실수를 지적하는데 그중 최악으로 꼽는 게 있어요.
그게 뭔가요?
바로 스스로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판단을 그대로 반복하는 겁니다.
아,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유명한 사람이 말했다고 하니까 그냥 따라가는 태도, 이걸 가장 경계하죠.
이건 정말 오늘날의 우리에게 하는 말 같네요. 소셜미디어에서 좋아요 많이 달린 의견이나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정보만 계속 보다 보면 어느새 그게 그냥 내 생각인 것처럼 착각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echo chamber 현상.
네, 바로 그거요. 백 년 전에도 이걸 경고했다니 진짜 놀랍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걸 지적인 나태함이라고 표현해요. 저자는 쥘 파이오 박사의 말을 인용하면서 끈기 있는 의지를 방해하는 유일한 적수는 일시적인 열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나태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와.
그러면서 모든 방향에서 들어오는 빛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시야를 넓히라고 조언하죠. 한쪽 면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는 편협한 시각을 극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책이 진짜 흥미로운 점은 이런 논리나 방법론뿐만 아니라 인격의 힘을 엄청나게 강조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 부분이 아주 독특하죠.
왜 똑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이 하면 모두가 막 귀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이 하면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요. 저자는 그 차이가 바로 인격에 있다고 단언하더군요. 심지어 곧은 척추와 당당한 걸음걸이가 그 사람의 정신을 나타낸다고까지 말해서 좀 놀랬어요.
네. 설득은 단순히 논리적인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말을 하는 사람 자체에서 나오는 힘이 있다는 걸 간파한 거죠.
진지한 토론에서 평소에 유머 작가로만 알려진 사람은 신뢰를 얻기 어렵다는 경고도 아주 날카롭고요.
아, 그것도 있었죠.
진지함과 성실함이 설득의 중요한 기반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정말 의외의 지점이 하나 나오는데 바로 빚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맞아요. 저도 그 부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빚이 사람의 자신감과 인격을 파괴할 수 있다니 논쟁 기술 책에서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내용이었어요.
정말 현대적인 통찰이죠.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학자금 대출이나 카드빚의 정신적 압박감, 그 멘탈 로드와 정확히 같은 개념입니다.
와.
재정적으로 불안정하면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이게 결국 자신감 없는 태도로 이어져서 설득력을 잃게 만든다는 거죠. 백 년 전에도 사람의 경제적 기반이 그의 정신 상태와 사회적 영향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꿰뚫어 보고 있었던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원칙들, 그러니까 진실을 보고 명료하게 말하기, 생각 정리 도구 활용하기, 지적인 나태함 피하기, 그리고 인격의 힘까지. 이 모든 게 실제 상황에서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책에 나온 구체적인 사례들이 궁금해지네요.
가장 극적인 사례로 에이브레임 링컨이 변호사 시절에 맡았던 재판일화가 나옵니다.
아, 링컨이요?
네. 살인사건의 유일한 목격자가 법정에 서서 증언을 해요. 저는 환한 달빛 아래서 피고인이 피해자에게 총 쏘는 것을 똑똑히 봤습니다. 라고요. 모든 정황이 피고인에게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죠.
굉장히 구체적인 증언이라 반박하기가 쉽지 않았겠는데요. 링컨은 어떻게 대응했나요?
여기서 링컨은 목격자의 감정이나 기억의 신뢰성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대신 조용히 주머니에서 천문연감 한 권을 꺼내서 재판부의 증거로 제출해요.
천문연감이요?
네. 그리고 그 연감을 통해서 증언이 있었던 바로 그날 밤에는 달이 뜨지 않았고 다음날 새벽 한 시에야 비로소 떴다는 객관적인 사실을 증명해 보입니다.
와, 소름 돋네요. 그러니까 감정이나 정황에 대해서 왈가부한 게 아니라 천문연감이라는 단 하나의 반박 불가능한 사실로 상대방 주장의 기반 자체를 그냥 완전히 무너뜨린 거군요.
바로 그거죠.
앞서 말했던 명확하게 보는 것의 가장 완벽한 예시 같습니다.
맞습니다. 가장 강력한 설득은 가장 큰 목소리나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때로는 가장 조용하고 명백한 사실 하나에서 나온다는 걸 보여주는 최고의 사례죠. 사실 앞에서는 어떤 주장도 힘을 잃는다는 겁니다.
법정 같은 특수한 상황 말고 좀 더 일상적인 비즈니스 현장의 사례는 없나요?
물론 있습니다. 두 명의 판매원 사례를 비교하는데요. 한 명은 고객에게 부담 갖지 마세요. 원하지 않으시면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라며 아주 소극적으로 접근했다가 결국 아무것도 팔지 못하고 실패합니다.
왠지 제 모습 같은데요. <laughs> 상대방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저렇게 말할 때가 많거든요.
그렇죠.
반면 성공적인 판매원은 고객이 봄 상품은 주문 안 할 겁니다 라고 딱 잘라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응수합니다. 하셔야만 합니다. 라고요. 왜 그래야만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 즉 원자재 부족으로 공급이 달리고 있고 곧 수요가 폭발할 거라는 시장 상황을 논리적으로 설명해서 결국 고객을 설득해냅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와 명확한 근거 제시의 힘을 보여주는 거죠.
흥미롭네요. 특히 당시의 광고나 세일즈 레터를 비판하는 부분도 인상 깊었어요.
아, 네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당신은 이 책자 없이 지낼 여유가 없습니다. 이런 문구들을 쭉 열거하면서 이런 방식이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지적하더라고요.
맞아요. 그 문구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어, 그러게요.
오늘날의 스팸 메일이나 YOUTUBE 광고에 나오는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같은 문구들이랑 놀랍도록 비슷하죠.
아, 진짜 그러네요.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을 조급하게 만들고 부정적인 감정을 자극하는 방식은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대신 긍정적이고 독창적이며 상대방을 존중하는 소통 방식의 중요성을 이미 백 년 전에 간파하고 있었던 거죠.
오늘 백 년 전에 이 낡은 안내서를 쭉 훑어보니 결국 효과적인 설득이란 두 가지 기둥 위에 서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두 가지 기둥이요?
네. 하나는 진실을 추구하는 차갑고 엄격한 논리의 기둥이고, 다른 하나는 성실함과 자신감에서 나오는 따뜻한 인격의 기둥. 이 두 가지가 결합되어야 한다는 거군요.
와, 완벽한 요약입니다. 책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명확하게 말하기 위해서는 명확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구절이 이 모든 것을 함축하고 있어요.
아, 그 구절요.
네. 결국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의 혼란스러운 생각을 정리하는 내면의 작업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는, 어떻게 보면 아주 당연하지만 우리가 자주 잊는 진실을 일깨워주는 거죠.
그러고 보니 책에서 아주 인상적인 실천법을 하나 제안하더군요. 혼자 있을 때도 자신의 주장을 소리내어 연습하고 심지어 아무도 없는 들판이나 숲을 향해서 연설해 보라고요.
맞아요. 좀 독특한 방법이죠. 모든 것이 실시간으로 연결되고 공유되는 오늘날, 세상에 내보내기 전에 온전히 혼자서 자신의 신념이나 주장을 명확하게 다듬고 검증해 본 적이 마지막으로 언제였는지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